안녕하세요, 승준아빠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상처난 토마토는 세균이 많아서 생으로 먹으면 안 되는 것과 속쓰림이 있는 분들과 통풍 환자는 토마토가 좋지 않다고 알려드렸는데요. 혹시 못 보신 분들은 영상 중간부에 링크를 걸어 놓았습니다. 오늘은 토마토를 드시고 고지혈증을 치료한 사례와 토마토와 같이 먹으면 좋은 식품 알아보겠습니다. 고지혈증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고지혈증이란 혈액 속에 콜레스테롤이 많아지는 질환입니다. 콜레스테롤은 우리 몸에 필요한 지방 성분 중에 하나로 몸에서 중요하게 사용되는 에너지원이지만 콜레스테롤이 필요 이상으로 혈관벽에 쌓이면 독으로 변하게 됩니다. 피가 끈적끈적하게 되면 혈관벽에 잘 들러붙게 되는데요. 대부분 혈관의 70%가 막혀도 자각 증상이 없어 방치하는 경우가 많고, 콜레스테롤이 계속 혈관에 쌓이다 보면 동맥경화나 심근경색, 뇌졸중, 심각한 경우 심장마비를 발생시켜 사망으로까지 이어지기 때문에 고지혈증은 침묵의 살인자라 불리는 위험한 질환입니다. 우리가 흔히 먹는 식품 중에 콜레스테롤 배출에 도움이 되는 식품이 바로 토마토인데요. 토마토에는 면역력과 체력 증진에 도움이 되는 각종 비타민과 미네랄 성분이 함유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라이코펜, 그리고 흔히 인삼의 주성분이라고 알려진 사포닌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라이코펜과 사포닌 성분이 혈관에 독이 되는 나쁜 콜레스테롤을 분해하여 배출시킬 뿐만 아니라 나쁜 콜레스테롤이 응축되어서 혈관에 쌓이는 것을 예방하는 역할을 합니다. 게다가 토마토 라이코펜과 사포닌 성분은 좋은 콜레스테롤을 활성화시켜 혈관을 튼튼하게 하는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실제 토마토가 몸속 중성지방과 나쁜 콜레스테롤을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도 발표됐습니다. 많은 분들이 토마토는 클수록 영양이 높다고 알고 계시는데요. 오히려 방울토마토가 일반 토마토에 비해 혈관에 쌓인 콜레스테롤을 배출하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라이코펜과 사포닌 함량이 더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농촌진흥청에 따르면 방울토마토는 큰 토마토의 약 4배에 달하는 라이코펜 성분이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MBN 청긴노설에서는 방울토마토로 혈관 건강에 도움을 받았다는 여성분이 출연하셨는데요. 김성희 씨는 언젠가부터 손발에 전기가 흐르듯 찌릿찌릿한 통증이 느껴졌다고 합니다. 시간이 갈수록 지독해지는 통증 때문에 일상생활조차 힘들었다고 해요. 병원에 가서 진찰을 했더니 심각한 고지혈증 상태였습니다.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가 156이었는데 담당 의사가 어떻게 이렇게 되도록 가만히 있었냐고 큰일 날 뻔했다고 하셨답니다.
사례자분은 짠 음식을 즐기셨는데요. 시장에서 창란젓도 사다 드시고 또 밥을 먹을 때 새우젓을 찍어서 드시고 밥도 많이 드셨답니다. 그리고 이 사탕도 좋아해서 한자리에 앉으면 사탕을 10개도 줬고 20개도 줬다고 해요. 이 고지혈증을 극복하기 위해 아침에 공원에 가서 이 운동기구 30분과 걷기 운동 30분을 하셨고요. 방울토마토를 많이 먹으면서 건강관리를 한 결과 현재는 총 콜레스테롤은 148, 나쁜 콜레스테롤은 65로 정상 수치였습니다. 특히 6개월간 꾸준히 방울토마토를 먹은 뒤부터 조금씩 변화가 찾아왔다고 하는데요. 사례자분은 이 토마토를 생으로 갈지 않고 익혀서 주스로 만들어 드시고 계셨습니다. 만드는 방법도 어렵지 않은데요. 방울토마토 약 10알을 올리브오일에 약 1분 정도 살짝 익혀줍니다. 익힌 방울토마토에 물을 섞지 않고 갈아주시면 항산화 성분이 극대화된 방울토마토 주스 완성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한 잔을 마시면 포만감도 있고 속도 편안하고 과식을 하지 않게 된다고 하셨습니다. 실제로 토마토를 생으로 먹는 것보다 기름을 두르고 가열해 먹었을 때 혈관의 독을 빼는 데 도움을 주는 라이코펜 흡수율이 4배 정도 높아집니다. 이 방울토마토와 같이 먹으면 굉장히 좋은 식재료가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쉽게 구할 수 있는 달걀입니다. 달걀을 방울토마토와 같이 프라이팬에 볶아서 먹으면 신맛도 잡아주고 영양적으로도 굉장히 좋습니다. 방송에 출연한 전문가분은 흔히 달걀이 콜레스테롤 높이는 음식이라고 알려져 있지만 그렇지 않다고 설명했는데요. 달걀에는 양질의 단백질이 풍부하게 들어있기 때문에 방울토마토와 함께 섭취하면 혈관을 튼튼하게 해서 혈관에 쌓인 독소와 콜레스테롤을 배출하는데 더욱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이 방울토마토 스크램블 만드는 방법도 어렵지 않은데요. 달걀 2개와 우유 2스푼을 넣고 잘 풀어줍니다. 올리브유에 방울토마토 약 10알을 넣고 1분 정도 익혀준 후 달걀을 부어 저어가며 익혀주면 완성입니다. 만들기 어렵지 않죠? 고지혈증뿐만 아니라 다이어트에도 참 좋을 것 같아요. 방울토마토 섭취 시 주의할 점도 있는데요. 방울토마토는 토마토와 마찬가지로 별다른 독성이 없지만 약간의 신맛이 있기 때문에 역류성 식도염을 앓고 있거나 위가 좋지 않은 분들은 소량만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이 방울토마토는 하루에 약 20알 이하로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상 토마토 효능 알아보았습니다. 간혹 이 토마토에 설탕을 뿌려 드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설탕은 토마토 비타민 성분을 파괴에 좋지 않고요. 설탕 대신 소금을 약간 뿌려 먹으면 당도는 올리지 않으면서도 단맛을 최대한 끌어낼 수 있습니다. 잘 기억하셨다가 쓰시면 되겠고요. 저희는 더 좋은 정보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